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로 가서 전도를 하는데, 자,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자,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에 바울의 전도에 대한 태도를 우리가 어느 정도 엿볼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됐다고 말합니까? 붙잡혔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잡았다가 아닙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붙잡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붙잡히다라는 단어를 보니까 헬라어로는 쉬네코라는 단어예요. 능동태로 쓰면은 잡다, 붙잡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수동태로 쓰면요, 어떠한 병에 걸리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병에 걸리는 거를 자기의 능동으로 걸립니까? 어쩔 수 없이 걸립니까? 어쩔 수 없이 걸리죠. 여러분, 병을요, 내가 버리고 싶으면 버릴 수 있어요? 병은 내가 버리고 싶어도 버릴 수가 없어요. 근데 병에 붙잡히다라는 단어가 바울한테 쓰인 거예요. 사도 바울은 말씀이라는 것에 마치 질병에 붙잡히듯 붙잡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 성경 이제 ESV를 보니까 여기서 occupy라는 영어 단어가 쓰입니다. 차지하다, 사용하다, 점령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수동태니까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차지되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점령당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혔고 점령당한 사람이고 마치 질병에 걸려있듯 말씀이라는 것에 걸렸고 붙잡혀 있는 사람이었다. 이 표현이 바울에게 쓰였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한마디로 말하면 미친 사람이나 마찬가지예요. 말씀에게 완전히 사로잡혔고 붙잡혔고 말씀의 포로가 되었고 말씀에 걸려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사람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사람은. 한마디로 말씀과 전도에 미친 사람이에요. 때와 장소를 못 가리고요. 미쳐있기 때문에. 사로잡혀 있는 포로이기 때문에. 사람을 못 가리고요. 상식을 못 가려요. 완전히 말씀에 미쳐있는 사람이었어요. 누가 위협을 하고 목숨을 가지고 공갈 협박을 해도 전혀 겁먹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바울이. 상대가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나를 죽이려 한다 할지라도요.